고액 계약을 하는 고능률 사원만 살아남는 쪽으로 재편될 것이다.
대표님께서는 보험 영업을 통해서 큰 성공을 하셨고, 그리고 보험회사의 영업 총괄 이사님도 하셨는데요. 지금 보험 영업이 많이 어렵다라고 이야기 많이 합니다. 앞으로 보험 영업에 대한 전망을 보신다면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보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느냐? 세계 십 위권이에요.
음, 네.
엄청나게 큰 규모예요. 근데 큰 변화의 트렌드로 보자라면은 굉장히 어, 어려운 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음. 첫 번째, 연간 수입보험료가 줄어들고 있어요. 수입보험료라는 건 매출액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총 매출액이 줄어들고 있다.
네.
이건 무슨 말이냐? 시장이 포화 상태가 됐다라는 거예요.
음,
또한 두 번째는 고금리 확정이자 상품들이 많다. 저금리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네.
근데 예전에 팔았던 고금리 확정이자가 보험회사의 역마진으로 돌아오고 있다. 그래서 이 초저금리 시대가 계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큰 리스크다라는 거예요.
음,
또한 보험회계 기준이 바뀌어요. 아이에프알에스 들어봤나요?
네. 네. 국제회계 기준. 네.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
음,
보험회사의 부채를 원가가 아니라 시가로 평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부채 규모가 커져요.
아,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상증자를 한다든지 채권을 발행을 한다든지 해서 자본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고수익이 날 수 있는 보장성 상품을 판매를 해야 되고 또 사업비를 최대한으로 줄여야 돼요.
음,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앞으로 보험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다. 보험시장이 어려워지면 보험회사가 어려워지는 거고, 보험회사가 어려워지면 영업사원도 어려워질 것이다. 또 하나는 예전에 비해서 영업 환경이 바뀌었어요. 제가 영업을 할 때는 영업사원 채널이 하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채널이 굉장히 다양화되었어요. 은행에서도 보험을 팔잖아요.
네.
또 지에이 조직도 있고 전화를 하는 티에이 조직도 있고, 또 소액 상품들은 온라인으로서 판매가 된단 말이에요. 앞으로는 카카오나 네이버도 이 보험을 판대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 택시를 타고 이십 킬로미터를 간다. 킬로당 백 원을 보험료에 포함돼서 요금을 내면은 교통사고가 났다라고 하면은 나한테 뭐 이십만 원이 지급된다는 이런 소형 보험은 또 그런 쪽에 판매가 될 것이다. 이렇게 소액보험은 그렇게 판매될 거기 때문에 영업하는 사람들은 환경이 상당히 어려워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향후 보험 영업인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안타깝지만 저능률 영업인들은 빠른 속도로 사라질 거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전문가 프로가 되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쉽지 않을 거다. 또한 소액보험은 인터넷 쪽으로 판매가 되는 쪽으로 가속화될 것이다. 우리나라의 보험영업사원 숫자가 지금 얼마나 될 것 같아요?
한 십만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생손보 다 합해서 약 사십만 명 정도 될 거예요.
아, 사십만 명이요.
음, 그렇다면은 미국은 숫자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인구가 많으니까 백만이나 이백만은 되지 않을까요?
미국은 오십만 명이에요. 미국은 인구가 삼억이거든요. 삼억에 오십만 명인데 우리는 오천만 명에 지금 사십만 명이니까 안타깝게도 저능률 사원은 줄어들 것이다 라고 봐요. 또 트렌드가 그렇게 가요. 왜 그렇게 가느냐? 이제 고용보험, 뭐 특수고용직 고용보험 이런 것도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또 더더욱 줄어들 것이고, 왜냐하면은 보험회사는 이게 자체가 사업비가 들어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액 계약을 하는 고능률 사업만 살아남는 쪽으로 재편될 것이다. 그래서 전문가의 자질을 갖춰야 돼요. 트렌드에 맞게끔 공부도 하고 고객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네트워크도 만들고, 무엇보다도 고객을 철저하게 밀착 관리를 해서 재무 주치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이건 보험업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분야에서 전문가만 살아남는 세상으로 변화해 갈 것이다. 그래서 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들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미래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영업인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